자, 일단 뭐 오늘 검색기에서의 흐름이 이야, 실질적으로 뭐 초대박입니다. 어차피 이제 뭐 수익률 부분이야 또 밑에서 더 확인해서 보시면 되겠는데, 뭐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나오고, 파로스 아이바이오 요것도 뭐 매수 나오고 나서 뭐 상한가 나오고 다 좋은데, 우리의 기준에서는 실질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었다는 건 1조 이상짜리의 기준이 되는 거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을 아까 질문도 일부 주셨는데 우리는 매수 사인을 드리지는 않았어요. 매수 사인 드리지는 않고, 한미반도체는 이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 장중에 정리해서 포스코 DX로 압축하는 그 기준은 뭐 현금 비중이 없으신 분들, 포스코 DX를 못 사시는 분들, 어떤 종목이든 다 넘겨갈 수 있다. 이 기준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체 이제 뭐 한 58,000원 이하 이수 펜타시스 매수엔 나갈 때 동반적인 매수엔을 드릴까 하다가 한미반도체 조금 더 보겠습니다만, 일단은 한미반도체 기준의 프로그램이 마지막에도 들어왔고요. 근데 오늘 그 마감 동시가 270만 주게 됐잖아요. 저 270만 주가 그러니까 MSCI 지수에 설정되는 그 물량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부터의 흐름을 봐야 돼요. 결론은 IT 쪽의 기준에 한미반도체를 우리 입장에서는 못 넣고, 오늘 포트폴리오 구성의 기준에서는 이수 펜타시스를 넣어서 구성을 할 겁니다. 그 표는 제가 다 작업을 해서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오늘 기준에서 시간별로 다시 이렇게 잘라서 놓고 볼게요. 끊어서 10시 기준으로 보시면은, 그러니까 V1000으로 10시라고 안 하고, 우리 그 뭐 어떤 작업할 때 디자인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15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V1000, V1300, 1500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V1000의 기준에서 네 종목이 나와 있어요. 마감 지금 시간 기준에. 그런데 장중에는 이제 종목이 조금 더 나오기도 하죠. 근데 계속 이제 추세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보시는 기준인 거고, 오늘 뭐 시가총액 3조까지 올라온, 2조 9천억 3조까지 올라온, 그러니까 주식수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이왕이면. 그렇게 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1900만 주 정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9,700만 주인 거고, 포스코DX 1억 5,300만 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잘 안 들어가는 종목인데 어제 시가총액이 1조 4천억 수준, 그걸 역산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주식수와 시가총액을 좀 알고 계셔야 외국기관 메이저들의 수급이 들어올 때 비중을 좀 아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13시 기준에서 이제 보실 수 있는 종목도 요 네 종목군들이 이제 결국은 15시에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1500 기준에 떠 있잖아요. 1500에 떠 있는 거는 당연히 1300, 1000에 들어가 있겠죠. 그러니까 장중의 기준에서 이제 수시로 캡처를 해서 여러분들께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오늘 기준에서 이제 차분하게 한번 들여다보시자 이거예요. 개장초의 기준에 이제 하이닉스부터 우리가 스타트를 잡았고 포스코 DX의 경우에도 이렇게 49,500원부터 매수 신호를 잡아드렸습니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시간 타임이 지나고 나서 이제 하이닉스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그 하이닉스 설명을 드리면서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 이 기준을 설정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테슬라의 기준에 지금 고점을 못 넘기고 있어요, 사실은. 근데 자꾸 2차 전지가 대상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엔비디아 신고가 랠리죠. 시가총액이 1조 달러를 넘겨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가 하이닉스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요. 근데 하이닉스의 기준에 엔비디아와 4개월 정도가 이제 비슷한 흐름이거든요. 엔비디아하고 비교를 했을 때 4개월 정도 비슷한 흐름을 갖고 하는데, 오늘 이제 말일 끝났으니까 내일 갭 상승이 좀 나서 내일부터 해서 새로운 월봉의 갭에 대한 그 흐름 범위 제대로 좀 형성되어 주기를, 엔비디아의 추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거래대금의 기준을 놓고 잡잖아요. 그럼 거래량이 이렇게 돼 있는데 거래대금 어떻겠어요? 이렇게 돼 있겠죠, 지금 최소. 이때 주가와 이때 주가 상상을 초월하는 3배 올라와 있으니까 거래량이 똑같은 거래량이다라고 한다면 거래대금은 3배 올라와 있겠죠. 그잖아요. 응? 결론적으로 지금 대세는 엔비디아가 대세다. 그러면 엔비디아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설정해서 놓고 보자. 그 엔비디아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종목 뭐가 있어요? 일단은 하이닉스가 똑같이 움직인 걸 보셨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5월 말에 들어가서 11,000원대부터 들어가서 포트폴리오에 14,000원, 15,000원을 넣어놓은 이수페타시스도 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기준에 이렇게 종목 검색기에서 이제 뜬 종목군들 중간중간에 이제 종목이 바뀌기도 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체질적으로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기준이 되는데, 검색기에서도 다소의 이제 옥석 가리기는 필요해요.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10조 미만으로까지 미끄러져 내려온 상태에서 흘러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종목군들의 평균 거래대금이 많이 낮아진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서는 조금 더 이제 심사숙고해서 들여다보는 게 옳죠. 그래서 오늘 종목을 설정할 때 포스코 DX의 이 종목을 설정했을 때 기준이 뭐가 돼요? 포스코 DX를 설정했을 때 거래대금 5위에서 1위로 올라온 부분, 그 부분을 가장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서 기준을 잡은 거죠. 마감 동시호가에 제가 조금 전에 그 마감 이전에 좀 봤어야 되는 건데, 마감 동시호가, 그러니까 마감 동시호가 이전에 포스코 DX가 1위였어요. 그런데 에코프로가 마감에 지금 패시브 자금 유입되면서 거래대금이 1위로 올라섰는데, 그거 조금 더 확인해 드리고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화되는 거죠. 10시 22분인데 10시까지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요 다섯 종목이 뜬다. 근데 실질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포스코 DX 정도를 우리가 들여다보는 거죠. 이제 메지온이나 뭐 루닛도 볼 수는 있는 상황이었고, 메지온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모르는 종목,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시가총액 대비해서 이 거래대금이 제한적인 종목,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론은 지금 뭐 계속해서 이제 포스코 DX의 매수세는 지속적으로 나오는 거고, 요렇게 이제 포스코 DX, 레인보우 로보틱스, 루닛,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포스코 DX 위주로 루닛하고 메지온이 들쑥날쑥 조금씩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고란춘 선생님, 그러니까 차익 실현하시고 재편입하시고 또 차익 실현하시고 재편입하시고 매매가 굉장히 원활하세요. 고란춘 선생님 같으신 경우도. 그렇게 돼 있고, 시가총액 1조 미만 3천억 이상짜리에서는 폴라리스 오피스가 12.50에 뜹니다. 얘도 어떻게 돼요? 결국은 얘도 상한가 들어옵니다. 얘도 상한가. 와, 나 이거 이렇게 해서 이런 종목에서 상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3조까지 올라오는 종목에서 상한가, 포스코 DX에서 2주 만에 80%에 달하는 이런 수익을 갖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분들의 기준에서만 빠르게 지금 옮겨오세요. 옮겨오시고 전화하시고. 그래서 요거 마저 보고 종목별로 주요 종목군들에 대해서도 마저 보겠습니다. 결론은 이수페타시스 이제 32,300원에 손절해서 포스코 DX에 51,700원, 52,200원에 편입을 하고, 그리고 이제 57,500원 찍고 내려왔을 때 전량 차익 실현한 이후에 이수페타시스는 재차 매수세이 나갔죠. 33,300원, 뭐 33,000, 뭐 7, 800원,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변동성 종목 이수페타시스 하나 있는 거예요. 포스코 DX 다 정리된 거고, 한미반도체도 일단 다 정리된 거고. 그렇게 해서 금요일부터 9월부터 새로운 기준에 새로운 그 편입 설정 범위, 비중 설정 범위, 또 변동성 매매 범위까지 다 계속입니다. 오늘 포스코 DX 뭐 어마어마한 문자 나왔어요. 앞서 올려드렸고, 결론은 이렇게 1300의 기준에 1조 미만, 3천억 이상 1조 미만짜리에서는 폴라리스 오피스 하나 남은 거죠. 이제 하나 남은 겁니다. 12.84에서 상한가까지. 그 다음에 포스코 DX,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8%에서 이렇게 올라온 거고, 포스코 DX도 마찬가지죠. 강법에서부터 쭉 뻗어 올라온 대박입니다. 저 포스코 DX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오늘의 기준에서의 설명을. 그러니까 포스코 DX PPT를 한번 줄 수 있으면 더 주세요. 그렇게 해서 방송에 이제 그 거래대금부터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그거부터 설명이 돼야 제대로 된 설명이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니까. 그래서 HTS 버전에서는 이런 식으로 진입, 탈퇴 재진입, 탈퇴 재진입 이런 게 다 신호로 나와요. HTS 버전에서는. 그리고 소리도 나와요. 포스코 DX입니다. 진입, 띵동 진입하세요. 띵동 진입하세요. 어? 이렇게. 그렇게 해서 5만원 이하에서 진입이 돼서 57,700원까지. 이 수익 범위들 보세요. 10% 또 14% 또 압방 선생님, 또 삼성 텍 엔지니어링, 뭐 방한 분위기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문자. 아유, 뭐 좋습니다. 내일도 시장이 조금만 살아나고 거래대금만 조금만 살아나면요, 2차 전지의 그 랠리 못지않게 엄청난 랠리 그리고 수익 범위들이 형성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기준들에 대한 기대는 충분히 가지고 가실 수 있고, 이게 지금 12시 52분이거든요. 그 차익 실현하셨잖아요. 그리고 이때 차익 실현하시고 1시 넘어서 우리가 재편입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56,000원대, 55,000원대 위쪽에서 다. 그리고 나서 이제 53,500원까지 밀려 내려올 때 편입 기준 설정을 하는 거고. 수익 범위들 뭐 엄청납니다. 엄청나. 그렇게 하고 오후장에도 계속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 종목 더 있습니다. 포스코 DX가 이제 꺾여져 내려가 있는 흐름이니까 7%, 8%에서부터 18%, 24%, 25% 그리고 상한가. 그리고 상한가. 얼마나 행복합니까? 나중에는 이 그 기준이 종목군들이 더 적어져요. 이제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그래서 파로스 아이바이오도 이제 상한가, 그 다음에 느르메카도 저기에서 더 올라가죠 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이제 계속 저 자리에서 맴돌면서 검색해서 계속 이제 움직임 포착이 나온 거고. 자, 7%에서 상한가 간 이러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 시가총액 1조 미만이지만 역시 상한가 간 종목, 또 포스코 DX의 재편입, 그러고 나서 또 전략 매도. 오늘 하루에만 전략 매도를 두 번 했어요. 전략 매도를 두 번 했습니다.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내일 들여다보고 대처하는 걸로 기준 잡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기 기준에서 어휴, 수익들 14%, 옥돌정 선생님 3% 추가. 재편입하신 건가요? 예. 대표님도 매수한 건가요? 아니요. 이거 우리 요거 모의 계좌에서. 근데 저는 이걸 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푹 던져놓고, 우리 그 변동성 매매 다 잘라서 던져놓고, 얘 지금 뭐 리딩 아니라고 매매를 못하고, 이건 모의 계좌잖아요. 모의 계좌. 모의 계좌는 앞이 55인가? 모의 계좌예요. 그렇게 해서 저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 들여다보고 기준 잡고, 요게 이제 1억 계좌였잖아요. 1억 계좌에서 지금 1억 700대 있으니까 뭐 이거 나중에 보여드릴 때 한 10억 만들어 놔야지. 응? 막 풀로 막 지르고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제 계좌가 아니라 모의 계좌에서 우리 종목에 신호 나온 종목분들을 제가 저기서 이제 한 번씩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실제 여러분들이 매매하셨을 때 수익이 나실 수 있을까 하고. 그리고 깜짝 놀랐네. 그리고 포스코 DX, 또 정중앙 선생님 포스코 DX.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수페타시스는 이제 돌려놓은 기준이 되고요. 그리고 나노신소재도 오늘 떴었나요? 그리고 띵가띵가 잘 올리고 있는데 여유롭게 케빈 선생님. 그래서 케빈 선생님, 에? 오늘은 안 보이셨는데 왜 이렇게 안 보이셨어요? 예. 자, 함께 하셔서 이 실전 투자 대회에서 이 신화를 만들어 놓은 그런 부분들의 수익 범위를 여러분들도 다 함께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주력주 포트폴리오 점검하러 녹화하러 다시 들어갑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흐름과 저쪽 종목 뭐예요? 1조 미만은 저도 이름도 몰라요. 저도. 파로스 아이 바이오 수익 축하드리고, 내일도 그 이상의 종목군들에서 이 상한가 랠리와 또 우리가 보는 주력주 이외 수익 종목에서도 폭발적인 시세가 나와주기를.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 전략을 설정하러 가겠습니다.